네, 34번 문제입니다. 아, 사람들은 자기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요. Because they purposely가 되겠네. 네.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stop themselves. 고의적으로 자기 자신을 멈추어요. Creating obstacles. Obstacles면 난관, 문제점이죠. 문제점을 스스로 만들어내요. 그죠? Where there previously were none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아무 문제가 이전에는 none, none 하면 no, no obstacle이죠. 그 문제가 그런 난관이 없었던 곳에다가 문제를 일부러 만들어내서 자기 스스로를 멈추게 만들어. 여기서 거의 답은 나왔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고의적으로 뭐 목표를 달성하는 걸 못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뭐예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거기다가 뭐를 만들어내요? 난관들을 스스로 만들어내요. They do this. 이렇게 스스로 난관을 만들어서 실패하게 만들어. In the interest. 그런 네. Interest 관심 또 의도 이런 말이 되겠죠. 이런 의도에서 또는 이런 목적에서 maintaining their self-esteem 그들의 자존감을 갖다가 유지하고 protecting the image 이미지를 that they wish to protect to others 다른 사람들한테 있어서 자기가 보호하고 싶은 이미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존감 실패하면 어떤 뭐 그 자존감이 상하잖아요. 그죠? 자존감을 보호하고 어떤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Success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Would seem to be the logical path 그죠? Toward achieving this 이것이죠. 그러나죠. This는 뭐 셀프 자기의 어떤 자존감이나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달성하는 것으로 가는 논리적인 길은 뭐예요? 성공이에요. 성공일 것입니다. 그래서 자존감을 보존하거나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은 성공이 그죠? 성공이 논리적인 길이잖아. 성공해야지 자존감을 보존하고 이미지를 지키는데 그러나 yet 그죠? 반대잖아요. Yet 성공이 아니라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사람들은 keep both their self-esteem and external image unharmed. 그죠? 5형식 문장이에요. 이렇게 그 자기의 self-esteem과 external image가 상처받지 않도록 유지하는 거예요. 그런 성공이 논리적인 방식인데 이렇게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뭐 함으로써 실패함으로써가 되어야겠죠. 그죠? 실패한다. 그래서 그럼 답은 뭐일까요?
답은 네, 2번이요. Ensuring failure이에요. 그죠? 실패함으로써. 실패를 보장함으로써. 그죠? 그래서 아무런 난관이 없는데 난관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자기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아, 이런 것 때문에 실패했어. 내가 뭘 못해서가 아니라. 그렇죠? 답은 여기 나와 있던 ensuring failure이 되겠습니다. 여기 성공과 반대는 뭐다? 실패함으로써가 되겠죠. 여기까지 34번이었고요.